개입의 정도가 달라지는 거죠.
예. 알겠습니다. 그 청장님 지금 말씀하신 거 좀 토대로 인터뷰를 하면서 조금 좀 질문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또 이와 함께 좀 민선 7기 때 추진됐던 공교육, 공보육에 대해서도 좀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라고 말씀하셨는데 무슨 의미입니까?
구청이라는 기관이 일단 교육기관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교육을 담당하는 업무를 구청이 전문적으로 잘하기가 어려워요. 지금 초등돌봄이나 방과후 학교 여러 가지 지원책들을 구청에서 하고 있는데 사실은 구청에서 하는 게 아니라 시설공단에서 그걸 하고 있어요. 그런 전문적인 인력도 부족하고, 아니요. 그 다음에 또 그 인력에 대한 운영 방안도 지금 사실은 구청에서 참 마련되어 있지 않고, 그렇기 때문에 진짜 교육 업무는 교육기관에서 하는 게 맞고, 저희 구청에서는 그걸 잘 지원하는 업무로 그렇게 방향을 설정하는 게 맞다 하는 생각에서 지금 그쪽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
그럼 청장님, 그럼 이전에 추진됐던 뭐 중구형 뭐 방과후 돌봄이라던가 이미 추진됐던 것들은 어떻게 앞으로 되는 걸까요?
그런 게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.
예.
그런 게 없어지는 건 아닌데 그 추진의 주체가 중구청이 되어서 되는 건 좀 어렵겠다 하는 얘기죠. 내년부터는 그런 8시간까지 돌봄 교육이 아마 이제 전체 평균화 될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중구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 다 이제 하게 되는데, 그때는 아마 교육청이 담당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럼 교육청이 담당을 하게 되면은 우리보다 훨씬 나은 기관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하게 하고 우리는 지원 업무를 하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그 이외 부분들은 우리보다 그런 교육을 담당하는 민간이랄지 그런 전문 기관이랄지 그런 데서 우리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럼 그걸 또 지원하는 업무는 우리 중구청이 하고, 이런 식으로 방향을 전환하겠다는 거지, 그 사업 자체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.
그 민선 8기에는 좀 살기 좋은 중구를 만들겠다라는 측의 하나로 교육 공약을 많이 내셨는데 그러면 민선 8기에 좀 확대되는 교육 분야 이런 걸 좀 알 수 있을까요?
네. 다양화되는 교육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학교가 못하는 부분이랄지, 또 주민들이나 또 학생들이 원하는 그런 거랄지, 그런 콘텐츠를 좀 제공하는 거, 서울 런과 연계해서 할 수도 있고, 우리 중구가 자체적으로 또 잘 하시는 교육 전문가들을 초빙해서 할 수도 있고, 그런 방향으로 다양화된 교육을 좀 하고 싶고요. 그 다음에 학부모들이 좀 손이 덜 가게 지금 추진되는 초등돌봄, 방과후 학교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지원하는 업무 중심으로 그렇게 전환시키려고 합니다.
혹시 이 밖에 좀 민선 7기 추진된 사업과는 다르게 민선 8기에 좀 다른 방향으로 좀 추진하겠다라고 좀 검토하거나 생각하신 부분이 혹시 있을까요?
기본적으로 민선 7기 때 좋은 성과를 얻었던 사업들은 보완을 해서 계속 추진할 생각입니다. 그게 행정의 연속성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추진을 해봤더니 이건 좀 문제가 있더라 하는 것들은 또 과감히 폐지 또는 다른 사업으로 전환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
그 중에 하나가 뭐 건강 관련, 뭐 어르신 공로수당 이런 것도 마찬가지.
예, 그거는 그대로 진행을 하고 거기에 추가해서 더 드릴 수 있는 방향으로 그렇게 검토를 진행을 하고 있고.